공수처에서는 일단 현재로서는 본인들이 한 열흘 정도 조사를 하고 그 이후에 열흘은 검찰에서 조사를 한 다음에 기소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네. 네.
문제는 이 두 기관이 모두 내란죄에 대한 직접 수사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법상으로 두 기관이 모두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은 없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에 대해서만 수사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직권남용 권리행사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란죄에 대해서도 수사할 수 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러한 경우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내란죄에 대한 직접 수사권 가지고 있는 경찰에 수사받겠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네.
경찰은 여기에 수사에 전혀 관여를 못하게 됩니다. 공수처와 그 공조수사본부라는 것을 꾸리고 있습니다만 법적인 개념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그대로 기소가 되었을 때 1심 재판 그리고 항소심 대법원에서 판사들이 봤을 때 이것은 수사권이 없는 기관에서 한 것이다. 그러면서 모두 위법 수집 증거로서 무죄를 선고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리스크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